네, 저희 홍보원에 이제 들어오시면, 네, 신고식 있잖아요.
아, 사실
네.
박정수 씨 어떤 신고식을 치렀죠? 사실,
요 <laughs> 신고식을 들어온 날 그 신고식이 있을 거니까 준비를 해라라고 해서
예.
네.
예.
제 머릿속으로 하루 반나절을 약간 짰습니다, 프로그램을.
네. 네.
짜서 약간 그 성대모사 쪽으로 가야 되겠다.
<laughs> 예.
아, 후반 45분 이럴 때일수록 선수들의 다리가 무뎌지는 시간. 이럴 때일수록 서로가 서로를 대화를 통해서 자, 말씀드리는 순간 골이에요! 아, 이렇게 약간 준비를 좀 했었는데
안 하시기 잘했습니다.
이특 씨는 이런 걸 하지 않았어요.
<laughs> 네. 왜냐면은, 이게 라디오에서 굉장히 웃긴데, 저희
이런 예.
네.
홍보지원대분들이 워낙 날고 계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,
<laughs> 저 깜짝 놀랐어요, 지금. 네.
예.
이거 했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.
이런 게 조금 안 먹힐 수가 있거든요.
그래서 그 앞에 그 김민수 일병이 또 앞에 먼저 개인기를 좀 세게 했어요.
네. 네.
네.
예, 독한
그래서 제가
그렇죠.
친구죠.
그걸 보면서 어떻게 할까 생각을 하다가,
아주 독해요, 그 친구. 네.
예. 여기까지.
여기까지만.
여기까지만.
왜냐면은 지금 비방용
비방용이에요.
예.
신고식을 하셨기 때문에.
그러니까 이렇게 좀 팁을 드리고 싶어요.
네.
그러니까 남자들은 같이 샤워를 하면서 친해진다 그러고 여자들은
네.
그렇죠.
친해지면 같이 목욕탕 간다고 하잖아요.
예.
저희는 같이 샤워를 했습니다.
예. <laughs> 그렇습니다.
언젠가 이특 씨가
예.
예.
전역을 하고 나서 형수 씨가 얘기를 할 거예요.
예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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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분명.
여기까지. 비방용이기 때문에.
외국에서만 할 수 있는 그 플래시몹 있잖아요.
그렇죠.
그거를 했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
<laughs> 네.
예.
상상은 여러분들의 몫.